자, 일 분 삼십 초 당기고요.
유자몬 저거 저 색깔 못 고르게 하세요, 저거. 아, 정말.
아, 진짜 <laughs> 왜 자꾸 까만 거 고른 거야.
안, 안 보인다고.
자, 일단
가스, 구풀 구가스?
어, 근데 이거 드론이 원래 이렇게 많나요?
<coughs>
자, 여기도
그렇죠. 지금 짓고, 예.
어? 구풀 구가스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가스트릭 했나? 아닌데? 십이 풀인가 봐. 아닌가? 십이 풀인가요? 십이 풀이네.
그쵸. 이거, 이거, 여, 예.
십이 풀, 십이 풀 십일 가스인 것 같아요.
자, spawning pool이 여기, 아, 여기는 벌써 완성이 됐네.
예.
아, 예, 조금 차이가 있네요.
예, 예. 십이 풀이네요. 예. 그러네. 마당 지으러 가겠죠. 이제 삼백 원 됐으니까. 이러면 빌드는 사실 유자님이 먹었다고 봐야 되는데,
자, 일단 루리님도 지금
네, 먹었다고 봐야 되는 보는 게 아니라, 어, 가스를 다 뺐어요, 루리님은.
네, 발언만 하고. 자, 일단, 일단 방어적으로.
가스를 다 빼버렸네.
어, 네.
어, 가야죠, 이거는. 이거 구발인데 가야죠.
출발합니다.
예.
자, 여기는
어디로든 가야 됩니다.
아, 예쁘게 입구 막아놓고 있습니다. 아, lair.
조금 이상, 이상한데?
Lair를 갔어요.
십이 풀은 원래 마당을 가져가야 되는 빌드거든요? 마당을 안 가져간다고? 안 가져가면 좋은 게 없는데? 아, 물론 드론이 많은 건 좋은 거긴 한데, 어, 저 남는 미네랄을 본진 투엣인가요?
자, 일단 여기 없어요.
그러면 본투? 아, 미네랄이 남는데 본투네요.
네, 본진투.
아, 이럴 거면 아까 올렸어도 되는데 사백 원씩 있다가.
오, 오히려 앞마당.
예, 루리님이 오히려 마당을. 이건 없는 개념이긴 하거든요.
자, 오, 자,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 잠깐만, 어, 들어갔어요.
지금 발업 돼 있거든요.
야, 이거 라바 모으다가 큰일 났죠, 이거 지금.
어?
하나.
어?
드론 하나 잡혔고, 둘,
셋, 넷,
셋, 넷. 와, 많이 잡혔어요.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아, 끝났네요. 이거 게임, 게임 끝났어요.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아, 게임 끝났어요.
이렇게 된다고? <laughs>
야, 저기서 서치가 안 됐는데 라바를 남긴 것 자체가 아바를 남기면 안 되는데 너무 욕심부렸어요 이거 뮤탈 찍으려고.
와, 드론 마지막 남은 거 드론 영 마리거든요. 일단 미네랄이 좀 남긴 했지만 게임이 많이 기울었습니다.
아. 아니 스프 스 스프 spire spire 깨 아 막긴 막았는데 <laughs> 이게 가스가 없어 가지고 뮤탈을 찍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도 lair 가고. 그렇죠.
가면 인제 수비 병력이 나오겠죠. sunken 지어도 되고 뭘 해도 되는 어 이거 이 엥?
네, 어, 어, 챔버? 뭐야 이거? <laughs> 일단 spire를 봤기 때문에 네, 아직 타이밍에 대한 감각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spire가 빠르니까 예 먼저 지은 것 같은데.
네. 그러면서 hatchery 하나 더. 어잉? 잠깐만. <laughs> 저글링 업, 저글링 다 뛰었거든요. 자, 갑자기 엘리전. 가쁜 엘리전. 어디 가요? 자, 어, 뮤탈이 한 마리라도 나, 나오면 어? 자, 저글링 나왔고요. 어, 여기도 드론 다섯 마리 남았어요. 아, 저글링. <laughs> 근데 뮤탈 한 마리로는 저글링 한 마리 잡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뭐야, 왜, 여기 왜 쫓아다니고 있어? 아, 체력 삼, 사. 자, 가서 깨나요? 자, 드론 잡아줬고요. 자, spire 깨졌고요. 어, 잠깐만. 아, 이거 왜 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루리님이 또 드론 나오는 거 또 잡혔어요. 지지. <laughs> 이렇게 육 분, 육 분 이십이 초 만에 자, 루리님이 따냅니다.